네, 안녕하세요. 콴다일로에서 영어 가르치는 강사 김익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실제로 어머니들 뵈니까 좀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예, 아버님도 멋지십니다. 네, 간단하게 아이스 브레이킹 해봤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경험해본 사람은 다르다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 인물을 좀 소개하면서 시작해 볼까 하는데요. 누구인 것 같나요? 네, 저입니다. <laughs> 많이 안 변했죠? 네, 어린아이 김익성은 영어 유치원을 나왔습니다. 영어 유치원 나와가지고 아주 짧게지만 필리핀으로 해외에서 어학연수도 갔다 왔고요. 어릴 때부터 영어 잘한다는 소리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실제 이름을 얘기하자면 저는 청담학원을 다녔었는데 두세 단계씩 월반하면서 다녔던 기억도 있어요. 그럼 이렇게 계속 승승장구했냐? 그럼 너무 자랑하는 것 같잖아요. 제가 어머니들 보여드리려고 제 실제 성적표를 좀 갖고 와봤어요. 중학교에 아주 큰 암흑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제 고, 어, 중학교 삼 학년 성적표인데 일 학기 기말고사에서 칠십 점을 받았어요. 너무 못했죠. <laughs> 네, 그래서 칠십 점, 절대적인 점수 칠십 점 받고 절대평가에서도 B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하고 이 학기인데 각각 B등급이고요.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도 마찬가지로 B등급 받았습니다. 어, 정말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도. 어, 분명히 초등학교 때까지는 영어를 백 점 안 맞으면 이상할 정도의 잘하는 아이였는데 중학교 때 엄청 꺾였어요. 그러면 학교에서 이성적이었는데 학원에서는 잘했냐? 당연히 아닙니다. 제가 두세 단계 월반했다고 얘기했었는데 청담학원에서 유급을 당해요. 네, 통과를 못합니다. 그래서 창피해서 바로 그만뒀어요. 그리고 저도 대치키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도 모두 다 아시는 케이엔에스랑 최선호학원 등등에 막 급하게 입반 테스트를 보러 다녔습니다. 근데 학교 성적이 이런데 최상위반 당연히 입반하지 못했었죠. 네, 그래서 엄청나게 큰 슬럼프를 겪었지만 제 고등학교 성적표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 고등학교 일 학년 성적표인데 참고로 이건 단위수입니다. 사 등급 아니에요. <laughs> 네, 저는 일 등급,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일 등급 받았고 결론적으로 서울대학교 영어교육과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 칠십 점대, 중학교 영어 칠십 점에서 서울대학교 영어교육과 안 믿기지만 제가 직접 경험해봤습니다. 영어 성적 상승 경험해봤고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겁니다. 서울대를 다니다 보면 참 머리 좋은 학생들 많아요. 똑똑한 친구들도 많고요. 근데 그 친구들이 잘 가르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어릴 때부터 계속 쭉 잘해왔기 때문에 이걸 왜 못 풀지? 이걸 왜 몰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저는 잘하기도 해봤고 못하기도 해봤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맞춤 전략을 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이 중삼에서 고일 넘어가는 겨울방학, 이제 아이들이 맞이하게 될 방학에서 영어를 꽉 잡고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영어를 잘할 수 있을까? 또 글로리아 선생님 조교를 오 년 넘게 하면서 아이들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영어를 잘하게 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해봤고, 아, 이렇게 가르쳐야겠다. 아이들은 이렇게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공부 방법 또한 생각해냈는데요. 그건 조금 이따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저는 성공적인 입시 또한 거뒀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졸업식 때 이런 종합 성적표를 받게 될 텐데요. 저는 언주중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십이 퍼센트로 졸업했는데 요즘은 저출산이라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저 때는 이제 언주중학교가 사백 명 정도가 정원이었어요. 그러면 사십 등에서 한 오십 등 정도로 졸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른쪽은 제 고등학교 성적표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고등학교에서 인문계 전교 일 등으로 졸업을 했고 서울대학교뿐만 아니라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에 모두 다 합격했습니다. 즉 우리 이제 아이들이 겪게 될 입시를 저는 이미 성공적으로 거둬봤습니다. 사실 저는 영어 강사이기 때문에 영어 성적 상승을 당연히 일 순위에 둘 겁니다. 근데 제 수업에서는 당연히 어, 아이들의 공부 습관 개선 또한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어머니들께 간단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한 과목만 특출나게 잘하는 학생들이 많을까요? 아니면 고루고루 잘하는 학생들이 많을까요? 네, 고루고루 잘하는 학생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해요. 공부 습관 자체가 잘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어떤 과목을 하더라도 일정 수준 이상의 성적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이들 전교 일 등 공부법, 동기부여 영상 자꾸 유튜브 쇼츠에서 찾아보더라고요. 그러지 말고 제가 수업 시간에 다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어 성적 상승, 중학교 칠십 점에서 서울대학교 영어교육과 제가 경험해 봤고요. 성공적인 입시 또한 제가 경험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 동안 아이들에게 그리고 학부모님들께 또 제 노하우를 경험해서 나온 노하우를 아낌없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소개는 이 정도 하고 제가 겨울방학 때 진행하는 정규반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간표는 이러합니다. 월금반, 화목반, 그리고 수요일반 이렇게 있는데요. 모두 십일월 십칠일이 있는 주에 개강하게 됩니다. 그러면 레벨 이하고 레벨 삼라고 적혀있는데 이는 아이들이 입반 테스트를 보게 되면 자동으로 아마 결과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각각의 반에 대해서 우려사항이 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우선 레벨 이 반에서는 어, 영어 뭔가 주 이 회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주 일 회 조금 부족해 보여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고등학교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은 모두 아실 겁니다. 고등학교에서 영어 수업이 대부분 주 일 회로 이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을 통해서 주 이에서 주 일 회로 적응해 나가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 일 회 수업에서 중요한 점은 자기주도 학습입니다. 아이들이 주 이 회, 주 삼 회 가던 학원을 주 일 회 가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공백이 생겨요. 근데 저는 아이들 방관하지 않고 주 일 회 동안 어떻게 하면 자기 것을 만들 수 있는지 아이들과 같이 계획을 세우면서 주 일 회 수업 탄탄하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레벨 삼에선 이런 우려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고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는데 레벨 삼? 좀 너무 쉬운 거 가르칠 것 같고 또 자존심도 상해 라고, 라고 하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입시가 다가올수록 또 진행될수록 아이에 대한 객관적인 판단이 아이들 입시에 훨씬 더 많은 도움을 줍니다. 즉, 어머니들께서 판단하시기에 우리 아이가 영어 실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해 라고 판단 드시려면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일단 인풋을 늘려야 됩니다. 즉 주 이 회 세 시간씩 총 여섯 시간, 그리고 주말에도 제가 클리닉을 불릴 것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인풋을 넣어도 영어는 나올까 말까라는, 나올까 말까 합니다. 그럼 또 이런 우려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다른 엄마들은 과학도 보내고 사회도 보내고 한국사도 한 바퀴 돌린데 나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영어가 주 이 회 시간 너무 많이 뺏겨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영어가 절대평가 일 호 위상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결국엔 국영수입니다. 국영수를 탄탄하게 잡아야 그 위에 탐구를 쌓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이의 실력이 영어 실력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주 이회 과감하게 투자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주 일 회와 주 이 회 수업이 진도가 다르냐? 주차별로는 같습니다. 주차별로는 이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같이 진행이 되고요. 주 일 회 세 시간 반 수업을 조금 쪼개서 자세하고 천천하게, 아, 천천히 설명하는 것이 주 이 회 수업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차별 진도는 다음과 같고요. 영역별로는 단어, 문법, 독해, 영작 각각 이 비율로 수업이 진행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 겨울방학 목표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겨울방학 수업에서 기본 실력을 키우는 것이 제 수업의 목표입니다. 내신과 모의고사라고 적어뒀는데 제가 학부모님들과 전화 상담을 참 많이 해봤어요. 그럼 많이 여쭤보십니다. 이건 내신 대비용 수업인가요? 모의고사 대비용 수업인가요? 많이들 여쭤보십니다. 근데 학원에서도 내신과 모의고사를 편의상 나눠두긴 했지만 결국 같은 영어 영역, 영어 영역 내에서의 시험입니다. 즉 아이가 기본 영어 실력만 갖추고 있다면 내신과 모의고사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기본 실력을 키워주는 것이 제 수업의 목표입니다. 그럼 각 영역별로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아이들이 정말 귀찮고 힘들어해요. 근데 제가 이제 이 퍼센트라고 적어뒀는데 이것부터 설명드릴게요. 영어 교육과 관련된 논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한 지문 안에서 이 퍼센트의 단어만 몰라도 그 지문을 완전히 이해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럼 고등학교 삼 학년 지문은 보통 백에서 백오십 단어인데 이 퍼센트 몇 개죠? 두세 개죠. 그쵸? 이게 실제로 작년 수능 지문이에요. 그럼 우리 아이가 여기서 세 단어 아래로 모를 것 같다. 자신 있게 손들 수 있는 어머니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만큼 단어를 보완하고 가야 되는데요. 일단 글로리아 선생님, 어, 글로리아T 연구진에 대한 교재를 쓸 예정입니다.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주에 백 개 이상의 단어를 외울 건데요. 외우기만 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많이 써먹으면 써먹을수록 기억에 남는 게 단어이기 때문에 다양한 유형을 제가 좀 준비해봤어요. 일단 첫 번째 거 보시면 비슷하게 생긴 단어 중에서 고르는 거, 혼동어휘 많이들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영어에서 한글, 한글에서 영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지문 안에서 단어의 의미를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이 단어에서 밑줄진, 의-, 어, 밑줄진 단어가 의미하는 바를 고르는 객관식 또한 준비해 놨고요. 그리고 마지막 한글 뜻을 보고 영어 단어를 채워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영어 단어를 단순히 쓰는 것이 아니라 문법에 맞게 변형까지 시켜야 되기 때문에 고등학교 서술형까지 염두에 두고 만들어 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익성티 픽이라고 적혀 있는데 저는 수업 시간에 강조했던 단어 또한 다음 시간에 단어 시험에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맞으면 문제당 플러스 일 점 주면서 아이들에게 동기부여도 주고 있고, 그래서 실제로 각 시험마다 백오 점 막 이렇게 맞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교재는 하나 실어놨는데 현재 이제 내신 어휘에 대한 교재가 또 제작되고 있어요. 내신 어휘 교재 그리고 기본 단어 교재 해가지고 단어는 꽉 잡고 넘어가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주일 동안 잘 외워와 단어 시험 보고 틀리면 남아 너무 무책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단어 외우는 방법에 대해서부터 알려주는데요. 생각보다 어떻게 외우는지 그 방법조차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름방학에도 저한테 단어를 하루에 세 번씩 외우는 영상을 찍어서 보낸 친구들도 있어요. 제가 그렇게 요구했고 다 확인하면서 이제 새벽 한 시에 보내요. 땡땡아, 단어 오늘 왜 안 보냈니? 그러면 아, 죄송해요 하면서 그때 가서 보내고 하는데 제가 다 일일이 외울 수 있도록 지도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킬 뒤에 물음표를 붙여놨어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데 지금 독해 스킬을 절대 배우시면 안 됩니다. 좋게 말하면 스킬, 나쁘게 말하면 꼼수입니다. 만약에 지금 스킬하고 꼼수를 배운다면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시험지까지는 나쁘지 않게 점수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어머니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고등학교 삼 학년 모의고사는 정말 수준이 다릅니다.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일 등급 받았다고 어깨 이렇게 올라가 있지만 고등학교 삼 학년 되면 어깨 축 처집니다. 정말 어려워요. 정말 어렵고요. 제가 이제 모의고사 오답률 순위를 좀 가져와 봤어요. 이게 실제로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 순위인데요. 이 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는 이십삼 번이라 적혀 있어요. 이십 번, 이십삼 번, 이십사, 이십이. 여긴 주제 찾기, 요지 문제입니다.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주는 문제였어요. should랑 머스트가 들어가 있는 문장은 그게 정답이다 라는 스킬이 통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평가원이 출제 방향을 바꿨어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해하고 보기까지 정확히 해석할 줄 알아야 정답을 고를 수 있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꼼수 부리던 학생들 다 걸러진 게 바로 이 오답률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모의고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학생일 때만 하더라도 정말 독해 백 지문 달달달 외워서 독해 문제 다 맞는 친구도 있었어요. 근데 요즘 어떻게 되죠? 다 변형돼서 나옵니다. 지피티가 또 잘 발달돼서 변형 아주 잘 시켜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결국 기본 독해 실력을 길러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 동안은 정확한 독해력, 정확한 독해력을 신장시키고 향상시키는 것이 목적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숙제를 하는 과정에서 모르는 단어에 무조건 밑줄 치고 숙제, 아, 뜻을 적어오게 합니다. 그게 숙제 완성도에도 반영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저는 독해를 할 때 정확한 근거를 아이들이 써서 오도록 합니다. 어, 영어 교육에서 그런 걸 배웠어요. 리딩이 제일 평가하기가 어렵대요. 어, 우리 생각에는 채점하기도 쉽고 그렇잖아요. 근데 왜 어렵냐면 아이들이 뇌, 아이들의 뇌에서 어떻게 되는지 사고 과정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평가 과정이 어렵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의 사고 과정을 최대한 보여와라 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팔 번 같은 문제에 에이비씨 관점에 대한 설명이다. 그러면 아이가 에이비씨 관점에 대해서 서술형을 일단 써서 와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정답을 고를 때도 어, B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나는 C로 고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과정을 왜 요구하느냐? 아이들의 사고 과정을 봐야 저도 피드백을 줄 수가 있고요. 또한 아이들이 이렇게 정확하게 풀기 위해서 결국은 이 지문을 완전하게 이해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영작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번하고 일 번 서술형 영작 기출 문제인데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답만 쓰는 것이 아니라 아, 여기 있는 게 여기서 paraphrase 됐어. 이런 것도 다 숙제로 시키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에이비씨 단어만 쓰는 문제이지만 아이들에게 전문을 다 써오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독해 간단한 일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수업에서 답만 고르는 건 절대 없습니다. 답만으로 절대 없고요. 일 번을 고르더라도 아, 나는 이 지문에서 이 부분 때문에 일 번을 골랐어. 아이들의 사고 과정을 보여줄 수 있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신 기출이 실려져 있는 교재를 통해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문법인데 제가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이들이 문법을 왜 못할까요? 자꾸 감으로 문제를 풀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그럼 왜 감으로 풀려 그러냐? 대부분의 문제가 객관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냥 are 있고 어? 맞나? 틀린가? 대충 고르고 넘어가고 이렇기 때문에 자꾸 실력이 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뿌리부터 바꾸려고 하는데요. 우선 백지 공부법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공식 암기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백지 공부법 다들 들어보셨나요? 네, 준비물은 세 가지만 있으면 되죠. 자습서랑 이면지랑 펜만 있으면 되는데 자습서를 피고 외울 만큼 외워봅니다. 덮고 아무것도 보지 않고 백지에다 자기가 외운 내용을 적는 거예요. 자습서랑 한 글자를 틀림 다시, 한 글자 틀림 다시, 한 글자 틀림 다시. 이걸 활용한 영어 암기법인데, 아, 그냥 암기법인데 제가 고등학교 때 많이 쓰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응용해서 시험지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제가 실제로 여름방학 때 썼던 시험지인데요. 많이 비어져 있죠. 어, 완전 백지는 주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도망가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들이 이걸 채우면서 또 백지공법을 통해서 암기할 수 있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일 주차 시험지고 이거는 이 주차 시험지입니다. 보면 아시겠지만 가정법이 여기 이 주차 시험지에도 그대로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누적을 시키면서 시험을 봅니다. 우리 아이는 휘발이 빨라요. 잘 까먹어요. 까먹지 못하게, 휘발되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주차 때 배운 게 마지막 시간에 나올 수 있게 누적으로 시험을 보면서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공식 암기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을 암기했으면 이제 적용도 해봐야겠죠? 저는 에이스 규칙을 사용해서 적용을 연습시키고 있습니다. A는 apply all, 모든 개념을 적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C는 correct로 알맞게 고칠 수 있어야 됩니다. E는 evidence로 모든 문제, 모든 문법의 답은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근거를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도 제가 실제로 썼던 시험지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객관식이 없습니다. 객관식이 없어요. 그리고 발문 한번 읽어보면 오엑스 문제는 근거를 찾고 틀린 것을 알맞게 고치시오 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 군데만 틀리지 않고 두세 군데 틀려져 있는데요. 즉 배운 개념을 모두 적용할 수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틀린 건 알맞게 고쳐야 맞게 해주고 있고요. 그, 그렇게 하려면 정확한 근거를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 교재에서도 마찬가지로 같은 걸 요구할 거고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정말 내신의 괴랄한 어법도 모두 다 맞출 수 있게 됩니다. 저도 너무 안타까워요. 아이들 어법이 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이해가 돼요. 왜 그러느냐? 결국엔 등수를 갈라야 되기 때문에 어법을 어렵게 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엔 독해와 어법이 주로 나오는데 독해 문제 상위권 친구들이 틀릴까요? 잘 틀리지 않습니다. 왜냐? 이미 열 번 넘게 읽고 왔어요. 정말 내용을 탄탄하게 파악해뒀어요. 틀리기가 더 쉽, 틀리기가 더 어렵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어법을 어렵게 내야 아이들의 등수가 갈리고 등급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왼쪽 아래를 보시면 아직까지 그래도 착한 선생님들이 있기 때문에 단어의 밑줄 긋는 문제도 아직까지는 존재합니다. 근데 위에 두 개 보겠습니다.
문장에 그냥 밑줄을 그어놔 버려요. 아, 진짜 어렵습니다. 심지어 왼쪽은 틀린 걸 알맞게 고치는 것까지 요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 보시면 모두가 싫어하는 개수 문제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걸 어떻게 대비해야 된다? 에이씨 규칙 활용하시면 됩니다. 모든 개념을 적용하다 보면 틀린 건 보일 수밖에 없고요. 알맞게 고친 연습도 하면 여기에 당연히 대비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근거를 찾아보면 알맞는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 제가 이 방법을 통해서 이번에 최근에 육 주 동안 내신 대비 특강을 진행했었어요. 근데 첫날에 아이들 표정이 살벌하더라고요. 저를 막 엄청 노려보는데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아는 게 없는데 어떻게 표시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은 감으로 계속 풀어왔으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저한테 짜증만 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마지막 육 주차 때 다들 웃으면서 막 표시하고 갔습니다. 자기 실력이 느는 게 보이니까요. 이제 점점 자기가 표시할 수 있는 게 많아져. 그런 성취감 또한 느끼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 육 주를 모두가 완수한 건 아닙니다. 어머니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독해 방법과 제 어법 방법이 정말 쉽고 편한 길이 아니에요. 정말 귀찮고 힘든 겁니다. 근데 저는 공부 자체가 지름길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힘들고 정말 귀찮은 과정을 거쳐야 성과가 나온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되면 될 때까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클리닉도 궁금하실 텐데요. 저는 단어하고 문법 시험 당연히 보고요. 칠십오 점을 넘지 못하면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름방학 때는 칠십 점이었는데 이제 고등학교 또 가야 되니까 오 점만 올리겠습니다. 자, 근데 통과하더라도 바로 귀가시키지 않습니다. 백 점을 맞지 않는 한 무조건 모르고 틀린 문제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법 문제 고치고 저한테 알맞게 설명해야 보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소규모 강의의 장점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되는 클리닉은 당연합니다. 근데 그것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아이들이 버팁니다. 열 시에 이제 단속이 뜰 때까지 버텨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림도 없습니다. 수업 전과 그리고 주말에 클리닉 부르고 있고요. 이렇게 문자 나올 겁니다. 통과하지 못했으니까 이때까지 보내주세요. 이렇게 나갑니다. 그 다음에 저는 시즌이 시작하기 전과 그리고 중, 후 모두 상담 진행하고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전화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즌 시작하기 전에 전화 드려서 아이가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또 저한테 바라는 점이 무엇인지 귀담아서 듣고 있습니다. 또 수업 중간중간에 이런 문자 와요. 우리 아이 잘 따라가고 있나요? 이렇게 하는데 바로 전화 드려서 아이 태도는 이렇고 뭐 성적 이렇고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시즌 다 끝난 뒤에는 이렇게 아이들 성적을 좀 그래프로 정리해서 드립니다. 그래서 숙제 완성도, 뭐 단어, 문법 각각 이렇게 그래프를 보이고 있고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피드백 또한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수업에서는 단어하고 문법 합쳐서 상위 십 퍼센트한테 상품을 주고 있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그쵸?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 들어가면 일 등급에 대한 비율이 십 퍼센트죠. 그래서 칠십오 점을 일단 절대평가로 만들어 놓고 십 퍼센트 상대평가도 좀 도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단어하고 문법을 각각 주게 되면 아이들이 자꾸 하나만 해요. 하나만 하기 때문에 둘 다 반영해서 상위 십 퍼센트 선정해서 상품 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거의 단점이 무엇이냐? 받는 친구들만 받습니다. 그럼 이제 아, 다른 아이들이 의욕을 잃어요. 그럼 안 되니까 저는 성적 상승률 일 등한테도 또 상품을 주고 있기 때문에 전 동기부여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단어 수업 후기 뭐 간단하게 실어놨는데 저는 학생과 학부모 모두에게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어려운 거 아시죠?
왜냐? 지금 반항기인 아이들에게 엄마는 자기 적이에요. 또 어머니들도 아이를 좀 미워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 두, 아, 어, 두 측면 모두에게 높은 만족도 보이고 있고 특히 학생들한테는 좀 선배 같은 모습으로 다가가고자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름방학 때 퇴원율 영 퍼센트였고요. 그리고 재등록률 백 퍼센트도 보였었습니다. 정규반 수업은 이쯤 마무리하고 제가 이제 특강을 준비하고 있어요. 제 특강 이름은 어법 여기 다 익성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어릴 땐 제 이름을 참 싫어했거든요. 그래서 애, 애들이 자꾸 김일성 막 이렇게 놀려가지고 되게 싫어했는데 어, 되게 쓸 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이름을 걸고 하는 만큼 좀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주 이 회 사 주 동안 정말 컴팩트하게 준비할 예정이니까 학원에서 문자 나가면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진심은 통한다입니다. 어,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생활기록부에 진로 희망칸에 뭐라 썼냐면 스타 강사라고 적어서 냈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담임선생님한테 나중에 어, 좀 지워주세요라고 했는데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이제 대학교에서 안 좋게 볼까, 볼까 봐 그랬는데 어, 뭐가 됐든 간에 저는 굉장히 오랫동안 강사 생활을 꿈꿔왔고 또 정말 너무나도 하고 싶었던 직업입니다. 그래서 그 꿈이 현실이 된 지금 정말 행복하게, 너무나도 행복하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한 감정을 바탕으로 아이들 진심으로 또 사랑으로 케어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진심이 통한다고 믿고 또 아이들을 움직이고 움직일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번 겨울방학도 마찬가지로 진심을 다해서 아이들 가르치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사 김익성입니다. 감사합니다.